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쇼딩입니다. 오, 뭐야. 일단은 오늘은 lava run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 처음 시작하자마자 용암이 막, 오, 뭐야 이거 파쿠르. 아, 네. 파쿠르. 오, 눕, 저런, 아니, 또 나는 여러분 충격적인 소식인데요. 제가 이전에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 소리가 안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와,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찍고 있는 겁니다. 자, 일단 이 게임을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요. 이렇게 맵이 생겨요. 그리고 난이도가 뜨거든요. 하드, 쉬움, 노멀 막 이렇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래 몇 초부터 용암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빨랑빨랑 위로 올라가야 돼요. 쉬움이네요. 간편이면은. 회전목마로 올라갑시다. 대관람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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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관람차. 아, 욕심 부리지 마, 너무. 대관람차, 대관람차. 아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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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흐짜, 흐짜, 흐짜. 안 돼, 더 올라갈 데가 없어. 얘들아, 살려줘. 안 돼, 안 돼. 아까보다 더 못하고 있잖아. 아까는 막 하드도 깨고 막 그래. 저 간편한 곳이 있었구나. 아, 그만. 루비에 눈이 멀어서. 아, 뒤에 통통 튀어다니는 공은요, 제 펫입니다. 통통공이라고, 통통공이라던가 탄력공이라던가 하여튼 싸가지고 샀어요. 도잉 도잉 도잉. 와, 엄청 잘 튄다. 그 다음 라운드는요? 그 다음 라운드는요? 과연 쉬움이네요. 새우낚시터. 쉬움. 저기 물고기, 물고기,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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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비 먹어버렸어. 아싸, 루비 먹었다. 아주 좋구요. 도잉, 도잉, 너도 신나지 탄력공아. 도잉, 도잉, 도잉. 얘들아 빨리 올라와. 이걸 왜 못 올라와. 그냥 옆으로 타타타타타타 계속 올라오면 돼. 막 타타타타타타 계속 막 타타타타 화려한 화려한 막 무빙을 해가지고 타타타타타 해서 올라오면 돼. 알았지 친구야? 단 탄력공도 좋아하고 있고요. 아래 뭐 먹는 거 있었는데 크레딧으로? 오, 크레딧 뭐냐? 50 크레딧으로 케이크 먹을래요. 케이크. 냠냠냠. 냠냠냠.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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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때마다 야미! 이래요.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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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가러쉬 일반. 오, 슈가러쉬야. 대박이다.
빨리 올라가, 얘들아. 안 올라가면은 용암에 빠지고 말 거야. 용암에 빠지면은 녹아버리겠지. 아싸. 또 먹었고요. 루비는 다 내 거다.
Yummy, yummy, yummy.
먹을 때마다 이래요.
Yummy, Yummy.
와, 용암 되게 많이 차네. 이게 무슨 일이야 대체. 와, 이번 라운드는 살아남았습니다. 그 다음 라운드는 과연 케이크.
Yummy, yummy, yummy.
이거 먹고 더블 치즈버거도 먹어야겠군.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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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오, hard. Hard다. Hard야 이거? Hard면은 길을 잘 찾아야 돼. 여기야. 길 찾아서 가야 돼. 길.
Yummy, yummy.
케이크도 한번 먹어주고요.
Yummy, yummy.
친구들 떨어지면 안 돼. 알지? 떨어지면 끝나는 거야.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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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루비 주세요. 루비 주세요. 루비를 주세요. 루비! 루비를 먹었어. 오, 친구야 되게 빨리 올라왔네. 사다리 없어? 사다리 이거 그냥 장식품 위에 막혀서 못 올라와, 친구야. 설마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건가? 아, 일단 또 살았습니다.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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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소리 너무 중독성이 있어.
Yummy, yummy, yummy.
<laughs> 그리고 저 뒤에 간단한 파쿠르가 있거든요.
Yummy.
보세요. 파쿠르가 있어요. 전 일단 초보니까 초보 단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 뛰는데 나? 타이타닉. 다시는 안 돼. 오, 뭐야. 일단 여기 파쿠르가 있거든요. 아, 타이타닉이 그 용암 흘러서, 용암이, 아니, 용암이 흘러서래. 빙산에 부딪혀서 망가졌다고 아는데 저는. 허짜, 허짜, 살아야 돼, 얘들아. 우린 살아야 돼. 허짜, 허짜, 허짜. 오, 살아난다. 살았다. 허짜, 허짜. 뭐야, 이거 계단. 허짜, 허짜, 허짜. 떨어지면 안 돼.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 얘들아, 나 좀 살려줘.
살려줘. 이. 안 돼! 안 돼! 안 돼! 샀어! 이걸 사네! 이걸 사네! 와, 이걸 사라.
Yummy. Yummy.
한 번 더 해주고요. 초보 파쿠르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크 넣어, 넣어. 넣어. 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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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짜. 여기가 너무 아슬아슬해. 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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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짜. 아이씨, 아유, 못 깼다. 초보 난이도도 못 깼어. 노멀 라인드, 와일드 퀘스트. 저 로블록스에서 유명한 게임인데 일단 올라가도록 하죠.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네.
Yummy. Yummy. Yummy.
오, 저 친구 속도 빨라 아주. 속도 빨라. 케이크 먹기, 케이크 먹기. 와, 역시 탄력공이야. 점프력 보세요, 여러분. 탄력공 점프력 대단합니다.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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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와, 저기 지붕에 올라있는 친구도 잠기겠는데? 저 지붕은 좋은 선택이 아니었다. 오케이, 아주 좋았어. 간단하게 이겼고요, 이번 판도. 그 다음 라운드는 과연 어떤 라운드일까요? 제발 어려운 거 한번 걸려봤으면 좋겠다. 재밌을 것 같은데. 포인트 4포인트. 이거 4포인트짜리구나, 루비가. 아, 그런 거였어? 루비 먹어야겠네. 놀이터 쉬움. 누가 용암, 놀이터에 누가 용암을 넣어? 라고 하네요. 어디 올라갈 데가 없나? 여기다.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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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데 있는데? 올라가는 데 있는데? 흐짜. 흐짜. 올라가는 데 있다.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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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오케이. 야미 야미 하면서 간단하게 이번 라운드도 생존했고요.
Yummy. Yummy.
중독성.
Yummy, yummy. Yummy.
아, 중독성 대박이다. Fidget spinner 400 크레딧. 오, 꽤 가격 하네. 그 다음 라운드는요? 그 다음 라운드는 과연 easy. 타이쿤 쉬움. 빨리 들어가. 나 여기. 제발 여기에 루비 있어라. 여기에 루비 있어라. 여기 코인. 어디에 루비가 있는 거야 대체?
Yummy. Yummy.
아, 아주 맛있어. 케이크 달달합니다. 위에 있는 체리가 아주 맛있어요. 용암 위에서의 디저트. 아주 좋았어요. 오, 이거 아슬아슬한데? 이거 아슬아슬한데? 와우. 아주 간단하게 깼습니다. 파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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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쿠르 간다. 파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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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쿠르 모르, 파쿠모르, 어우, 파쿠모르, 파쿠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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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쿠르 깼어. 깼다가, 오, 배지 얻었어요, 배지. 여기 어떤 라인이든지, 아, 이거 하드다. 전판에 했었거든요. 이게 아니라 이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게 아니라 이쪽에서 여기로 이렇게 타 넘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올라와서 다가 어우, 이렇게 올라가서 이거 안 올라가면 죽어요. 아, 이거 어떻게. 허짜, 허짜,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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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방금 영상이 잠깐 끊겼을 텐데 그 파일 저장 공간 확보하느라 잠깐 끊겼어요. 아무튼 방금 판에서는 죽었습니다. 그 다음 판은 쉬움입니다. 쉬움. 맨 위로 올라가면 되겠죠? 이지 난이도. 아주 좋아. 흐짜, 흐짜, 흐짜. 천천히 올라가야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저 친구 갇혔다. 저기로 떨어지면 갇히거든요. 에메랄드, 아니 루비, 넌 내 거야. 아주 좋았어. 케이크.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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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아주 좋구요. 아주 스무스하게 올라왔습니다. 어? 저 친구 옆에서 햄버거 먹으면 어떤 소리 나는지 알아요? 햄버거, 햄버거. 나는
Yummy. Yummy. Yummy.
또 살 거 없나? 나도 햄버거 사야지. 햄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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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버거 소리 너무 귀여워. 다 귀여워, 소리가. 햄버거. 오, 여기 꽤 어렵습니다, 여러분. 제가 해봤는데 꽤 어렵더라고요. 처음에서 떨어지는 사람 진짜 많았어요, 여기서. 아우, 내가 떨어졌네. 이거 빨리 올라가야 됩니다, 이거. 이거 서둘러야 돼요, 이거. 아, 이럴 수가. 아니, 이걸 깼었던 내가 이런 실수를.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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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깼었는데. 다 깼는데.
아이고, 막판 하도록 하겠습니다. 막판 가도록 하죠. 햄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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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승리한 횟수만큼 얻을 수 있네요. 250번 이기면은 빠른 신발 얻을 수 있어요. 와, 이건 뭐냐? 이건 뭐야? 이 모자는 못 얻나? 저기요, 이 모자 얻고 싶은데요. 이건 못 얻고. 아, 저 모자 얻고 싶다. 저 모자 뭔가 좀 멋있게 생겼는데? 햄버거. 오, 거실. 제 맨 꼭대기로 올라가야 되겠네요. 이거 꽤 복잡하겠는데. 용암이 너무 빨리 흐르는데? 용암 왜 이렇게 빨리 흘러? 큰일이잖아. 빨리 가, 빨리 가, 얘들아. 얘들아, 뛰어. 얘들아, 뛰어. 이거 시간 조금만 지체하면 끝나는 거야. 흐짜. 흐짜 올라가, 얘들아. 오호, 저 친구가 아니, 루비 먹게 됐네요. 햄버거, 햄버거. 아주 좋았어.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막판까지 해봤는데요. 사실 이거 영상 찍을 때 한 3번 정도의 시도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그냥 갑자기 영상이 끊겼고요. 두 번째는 파일 저장 공간이 부족하댔고요. 세 번째도 파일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끊겼죠. 자, 오늘 아무튼 이렇게 해서 lava run이라는 게임 해봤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